얘는 딴 애로 바꿀 수 있나? 원거리 몇 개 없지. 구십. 보병은 십팔, 이십. 이쪽에서 이렇게 쓸게 한번 하고요. 저는 병법 찍는 순간부터 카드 다 사서 소모하려고. 이게 내가 쓰고 싶을 때 쓰지를 못해가지고 그냥 자동으로 소모가 돼가지고 사버리면. 자, 이번에는 우리 쪽에 한국분 따로 없고 상대편에 퍼뜩퍼뜩님. 퍼뜩퍼뜩. 음, 되게 오랜만에 듣는 정겨운 말이다. 퍼뜩퍼뜩 안 하나? 퍼뜩퍼뜩. 이런 말들 거의 이제는 사라, 사라질 것 같은 느낌에 잘 안 해. 신조어라고 이상한 말들만 축약된 말 많이 쓰고. 음, 퍼뜩퍼뜩. 이번에 갑시다. 아, 필드전에서 한번 당해가지고 가슴 아파요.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적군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원래 여기 하다가 빠질 것 같아. 이쪽 계단은 잠깐만 갖다만 놓고.
적군 공성탑이 진격, 적군 충차가 진격을 준비합니다.
어? 아, 짧아, 길었다.
적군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또 짧지?
적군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아, 어느 순간 맞춰야 되는지 요 정도인가? 아, 두 방을 날려가지고
적군 충차가 진격하고 있습니다.
약간 옆으로 요 정도? 아, 옆으로 약간 오른쪽.
적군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됐다. 아, 안 됐어. 요 정도 아닌가? 아, 이거 짧아라. 아, 저 친구 나 맞췄는데. 아, <laughs> 이게 안 되네.
적군 충차가 진격하고 있습니다.
저 기병 우리 거 아니지?
적군 충차의 성문 공격 준비가 끝났습니다.
여기를 견제를 좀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 견제가 안 됐어. 대포 겨누느라고 차라리 대포를 포기하고 그냥 이쪽으로 했어야 되는데 일단 빠져봅시다.
적군 충차의 성문 공격 준비. 적군 공성탑이 성벽에 설치됐. 적군 충차의 성문 아군의 외곽 성문이 적군 공성탑이 성벽에 설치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쪽에 우리 지원 있나요? 특별히 많, 좀 있는데 이러다가 또 빠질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못 믿겠어. 우리 편인데.
적군 공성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약간 이렇게 있다가 다 빠질 것 같은데 느낌에. A
A 거점 깃발이 적군에게 점령당했습니다.
여기 많이 올 것 같은데. 음, 저쪽 이쪽 다 여기 딱 세 부대인가요? 하나 둘 셋. 이러면 빼겠습니다. 앞에 있는 애 약해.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앞에 있는 애 약하고 저는 이쪽 안쪽으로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이쪽에 좀 집중해 볼게요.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아무도 안 와? 아무도 안 와?
방패를 들고 창을 겨눈다. 밀고 나아가라.
아, 나 당했어. 야, 되게 많았잖아. 기껏 여기 도우러 왔는데, 아, 이게 우리 편 뭐니 여기? 뭐 싸울 것처럼 있지 않았었어?
시그룬 내곁에서 싸워라. 검을 뽑아라. 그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
그치?
방어를 강화하라.
대.
밀어붙여라.
여기선 약간 우리가
용사들이여, 발할라가 우리를 부른다. 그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
여기 나쁘지 않게 한번 이겼습니다.
검을 뽑아라.
이 친구 잡아먹고 올라가서 좀 더 지원해줘.
밀어붙여라.
좀 더 지원해줘.
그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
자, 잘하고 있다.
발키리가 함께한다. 돌격하라. 밀어붙여라.
일단 여기 잡아먹고
창을 들어라. 시그룬 내게로 모여라.
시그룬 잘 살려서. 시그룬이 뭔가 활용도가 나쁘지 않아요.
방어를 강화하라.
얘네 옷도 새로 입혔어. 그래서 세련되게. 오, 우리 시그룬 천삼백 대 천이백 선. 자, 우리 공성전에서는 나쁘지 않게 저 처음에 스파르타 잃은 건 좀 아프고 나쁘지 않습니다.
一生基础，死业成雄。
보석기 조심.
포효하라, 용사들이여.
뒤쪽에서도 올 수 있어서 일단 이쪽 잠깐 보고.
Spartans fear no war.
자, 애들 옵니다.
司马为一生，克党司氏族。
어, 우리 방패 멋있다. 그럼 뒤쪽으로 빠지고 우리 저쪽으로
뒤따르라. 시그룬 내 곁에서 싸워라.
지원해요. 아, 자리 잡은 것 같은데? 저 앞에? 뒤로 빼고.
엄을 뽑아라. 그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들이 발할라가 우리를 부른다. 밀어붙여라.
어, 일단 들어온 애들
폭풍을 맞이하라. 진영을 갖춰라.
뒤쪽에 가서 수리 좀 하자.
보급소로 이동하라.
아, 야, 빼다가 죽었어. 뭐 맞았나?
司马为一生，克党司氏族。
병력은 나쁘지 않게 긁은 것 같아요.
진영을 갖춰라. 분산 공격.
정면에
시그룬 내게로 모여라.
야, 뭐 무기 날아온다. 야, 씨, 만들자마자 터진 거야 지금?
엄을 뽑아라.
야,
拙者の運命はこの手にある。 방어를 강화하라.
일단 두 기 남은 시그룬으로 힘내봅니다.
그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 발키리가 함께한다. 돌격하라. 밀어붙여라.
여기 정리. 마지막 하나까지 쥐어짜네요.
창을 들어라. 시그룬 내 곁에서 싸워라.
하나하나가 아까워서
엄을 뽑아라.
빼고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창을 들어라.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시그룬 내게로 모여라.
시그룬 하나 남았어. 병력은 사 분에 천 대 구백? 아, 천 대 구백. 여기 지킬지 말지 되게 애매한데, 일단은 부대를 하나, 음, 바꿀까? 상대 원거리 있나요? 이쪽에 누구 있나? 일단은 저 부대 하나, 하나는 갈겠습니다. 부대 하나 갈고 시그룬 수건을 했다. 음. 충성은 마지막에 본진 수비할 때
진영을 갖춰라.
상대 무기 어디 남아있지?
진영을 갖춰라. 공격. 자유 공격. 뒤따르라.
일단 이쪽에 다시 수리하고, 다행히 많이 안 잃었어. 그대로
말을 따르라.
상대편 이쪽 앞에, 아, 우리 원거리를 보아야 되는데
뒤따르라.
나를 따르라.
이쪽.
진영을 갖춰라.
밑으로. 상대 원거리 저쪽에 있고요. 어.
분산 공격.
일단 여기 들어온 친구. 자, 얘는 잡아먹고. 일단 뒤로.
진영을 갖춰라. 자유 공격.
여기 지원 조금 더 받아주면. 아, 스파르타 여기에는 좀 아프다. 뒤에, 뒤에, 뒤에. 야, 양쪽을 밀렸어. 이러면 이 분 남기고 지킬 수 있나? 어쨌든 최선 다해야 되지 않나? 저 지금 여기 어?
拙者の運命はこの手にある。
일 분. 지금 빨리 일단 병력 해가지고 B만 지키면 돼요. 일 분. 여기 가지고 오고.
Für König und
금방 지킬 수 있을 것 같다. 됩니다.
진영을 갖춰라.
어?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가서
그 자리에서 대기. 방어를 강화하라.
일 분. 안에서 잘 견디고 있어요. 견디고 조금만 더 와줘. 그래, 온다 온다. 우리 편 온다. 견딜 수 있어, 견딜 수 있어, 견딜 수 있어. 야, 견딘다, 견딘다. 견딜 수 있어, 견딜 수 있어.
진영을 갖춰라. 말뚝을 박아라.
말뚝 받고. 그렇지. 야, 잘했다. 오,
The power of Sparta!
화염방사. 아, 끝나면 도끼를 들어, 이거 이렇게?
방어를 강화하라.
오, 승리. 우리가 공성전은 역시 잘하네. 다시 별내. <laughs> 다시 별내.